August fourth, twenty-two nineteen,
안녕하세요. 아케이드키드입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은 어, 아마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게임일 텐데요. 바로 레이스톰이라는 슈팅 게임입니다. 레이스톰은 레이 시리즈 삼 부작 중 이 편에 해당되는 게임인데요. 어, 전편의 우수한 게임성과 준타타 사운드팀의 훌륭한 사운드를 고스란히 이어받아 쓰리디로 제대로 발전시킨 명작 슈팅 게임입니다. 오락실에 혜성같이 등장해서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게임인데요. 게임은 보편적인 종스크롤 슈팅 게임 같지만 그래픽이 쓰리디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고저차의 표현이 매우 리얼하고 거리감도 입체적인 감각으로 잘 구현을 했고요. 어, 제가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버전은 엑스박스 삼백육십으로 출시된 에이치디 버전인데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고해상도로 그래픽이 좋아졌고 또 사 대 삼 화면이었던 것이 십육 대 구로 넓게 바뀌었습니다. 횡스크롤이 아닌 종스크롤에서 십육 대 구 화면비를 적용해서 좀 어색한 감이 있긴 하지만 뭐 이것도 나름 괜찮네요. 게임의 스토리는 화사한 그래픽과 정반대로 굉장히 무겁고 암울한 편인데요. 이천이백십구 년 지구인들이 항성 간 항해가 가능해져서 우주의 식민 행성을 개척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행성을 이제 식민 지배를 하게 되는데 그 지구 정부의 식민 지배에 반발한, 어, 세실리아라는 세력이, 어, 지구 정부의 반기를 들고 이렇게 지구와 세실리아 간의 전쟁을 하는 그런 스토리고요. 어, 전쟁의 양상은 굉장히 격해져서 세실리아는 아예 지구를 파괴해버리겠다고까지 선언을 했고, 또 지구에서도 세실리아의 중추 시스템을 파괴시키기 위해서, 어, 이 주인공을 출동시키는 그런 스토리입니다. 즉 세실리아 입장에서는, 어, 자기들이 좀 자주권을 원했던 것이고, 그리고 주인공 입장에서는 아예 지구를 파괴하겠다고 선언한 그 반란군 세실리아를 꼭 막아야 되는 건데요. 이렇게 두 세력 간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전쟁이 발발하게 돼서 게임의 스토리는, 어, 딱히 어떤 그 선악의 경계가 없는 그런 모호한 구조고요. 뭐 사실 슈팅 게임은 중간에 스토리를 알려주는 연출이나 별도의 컷신이 없으면 이런 그 뒷이야기를 좀 알기는 어려운데요. 어, 레이 시리즈는, 어, 삼 부작 모두 슈팅 게임이지만 이런 설정이 매우 잘 갖춰진 그런 작품입니다. 어, 이제 레이스톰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인 그래픽을 살펴보자면 그 쓰리디로 구현된 세계를 게임 속에서 굉장히 잘 적용을 했는데요. 어, 락온 레이저로 그 고저차의 개념도 강조하고, 그리고 또 쓰리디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타격감도 우수하게 잘 구현을 했고요. 그리고 또 쓰리디였기 때문에 가능한 그런 또 디테일한 연출이 또 돋보입니다. 어, 적들 디자인도 쓰리디로 멋지게 모델링 되어서 그 보는 맛도 좀 쏠쏠하고, 어, 한마디로 오락실 게임도 투디에서 쓰리디로 넘어가는 그 과도기 시절 일 세대 쓰리디 게임에 해당하는 만큼 투디에서는 불가능하지만 쓰리디였기에 가능한 연출들을 대거 투입해서, 어, 연출형 슈팅 게임의 정점이라고 불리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특히 우주를 배경으로 하면서, 어, 적들의 그 대형 함선이 대량 등장하는 그 우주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어, 확실히 그 전쟁의 스케일과 분위기를 잘 보여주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후 쓰리디 게임들은 이 레이스톰의 영향을 받아서 쓰리디의 장점인 표현과 연출에 또 많은 공을 들이기도 했습니다.
게임 플레이적인 측면을 살펴보자면 어, 슈팅 게임의 기본적인 재미인 어떤 그 기체를 이동하면서 적의 공격을 피하고 또, 어, 적들을 격추시키는 그런 어, 재미가 굉장히 상쾌하게 잘 구현이 됐고요. 그리고 난이도도 어, 본격적으로 그 슈팅 게임의 그 난이도 인플레가 시작되기 전이라 좀 굉장히 좀 할만하고 그런 좀 적당한 난이도 같아요. 그리고 또 전편에는 없던 그 스페셜 어택이 생겨서 이게 한마디로 폭탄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어, 위험할 때 그렇게 위기 탈출도 할 수 있게 됐고요. 어, 한마디로 이 보는 맛과 쏘고 파괴하는 맛이 잘 굉장히 구현된 그런 명작 슈팅 게임이죠. 그리고 scoring 같은 경우에는 이 낙원 레이저를 콤보로 한 번에 이어쏴야지 되는데, 이게 그 고득점을 위해서는 굉장히 좀 치밀하게 적들의 등장을 계산하고 게임 자체를 좀 외워야 하지만, 그래도 여러 방의 레이저가 한 번에 방출돼서 다수의 적을 파괴하는 그 맛은 굉장히 그 중독성 넘치는 그런 괜찮은 scoring 방식이었습니다. 또 준타타가 담당한 그 비지엠 같은 경우에는 어 진짜 명품이라고 칭찬해도 좋을 정도로 굉장히 그 하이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 좀 잔잔하면서도 그 매 스테이지의 분위기에 좀 걸맞는 그런 음악은 어, 게이머들의 귀를 충분히 즐겁게 해줬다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보스전의 경우도 아주 칭찬할 만한데요. 그 큰 크기의 보스가 등장을 해서 어, 스케일을 강조하기도 하고, 또 변신 기믹을 갖춘 보스는 매우 다양한 패턴으로 어, 게이머들을 좀 괴롭히기도 했고요. 개인적으로는 최종 보스와 더불어 마크로스의 발키리처럼 어, 비행기에서 로봇으로 변신하는 보스가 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이렇게 보스전도 재밌고, 그리고 또, 어, 필드에서 낙원 레이저를 쏘는 재미에 그 한참 빠져있을 때는 어, 저도 이 레이스톰을 하루에 한두 번 정도 꼭 플레이해서 엔딩까지 보고는 했는데요. 이렇게 오락실에서 큰 인기를 끈 만큼 레이스톰은 피씨를 비롯해서 가정용 콘솔인 뭐 플레이스테이션 원이나 세가 새턴, 그리고 어, 플스쓰리, 엑스박스 삼백육십에까지 여러 기종으로 이식이 됐는데요. 어, 게임을 이식하면서 기체나 모드가 추가되는 그런 플러스 요소도 존재하는데, 예를 들어서 가정용의 추가 모드인 엑스트라 모드 같은 경우는 어, 비지엠이 좀 어레인지 되기도 했고 또 엔딩이 추가되기도 했습니다. 아케이드 모드에서는 주인공이 이제 성공적으로 목표를 완수하고 지구로 귀환을 하는데, 엑스트라 모드에서는 주인공이 그 적 세력인 세실리아의 중추를 파괴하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그리고 이제 귀환을 해보니까 이미 지구도 사라져버린 그런 굉장히 암울한 엔딩이 준비되어 있죠. 이렇게 추가 요소는 엑스트라 모드 말고도 음, 제로 타입의 기체나 알기어 같은 그런 기체들도 추가가 됐고요. 이렇게 추가된 기체들은 어, 단순히 구색 맞추기용으로 추가된 것이 아니라 어떤 고수들을 위한 그런, 어, 니즈를 좀 충족시켜주고, 그리고 또 기존 기체들과는 색다른 플레이 감각을 제공해서 어, 레이스톰을 좀 꾸준히 즐겨왔던 유저들도 확실히 그 또 다른 재미를 찾을 수 있게 그렇게 좀 디자인된 기체들이 추가가 됐어요.
알그레이 제로 같은 경우에는 기본 기체인 알그레이 원의 프로토타입이라는 설정 때문에 스페셜 어택이 없지만 그 대신에 그 lock-on의 격파 배율이 높아서 어, scoring을 노리는 그 고수분들을 위한 그런 기체고요. 또 어, 이 에이치디 버전에 추가된 알기어 같은 경우에는 메인 샷이 특이하게도 유도미사일이라 또 좀 굉장히 좀 색다른 플레이 감각을 제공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가정용 추가 기체인 알그레이 제로와 알기어의 플레이 영상도 좀 잠깐 보여드릴게요.
August fourth, twenty-two nineteen, Albion B U, Earth.
기본과 추가 기체들 모두 이렇게 scoring을 위한 운용법이 다 달라서 파고들기 요소도 굉장히 어, 깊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레이스톰 같은 경우는 제가 사실 그 단점을 크게 지적할 게 없는 그런 그 완성도 높은 슈팅 게임인데다가 대중성까지 갖추어서 시간이 오래 지났어도 어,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여전히 사랑받는 그런 고전 명작이죠. 성공적인 일 세대 쓰리디 슈팅 게임이면서 게임 플레이, 그래픽, 연출, 사운드, 재미까지 어, 두루 갖춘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오락실 버전은 아마 좀 자주 보셨을 테지만 고해상도와 와이드 스크린을 지원하는 버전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그 엑스박스 삼백육십 버전으로 엑스트라 모드를 플레이하면서 리뷰를 해보게 되었고요.
뭐 이렇게 깔끔한 고해상도 그래픽도 좋지만 좀 투박해 보이는 그 아케이드판의 그 원본 그래픽도 나름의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그 레이 시리즈 삼 부작 중에 일 편인 레이포스나 삼 편인 레이크라이시스도 한번, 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영상 후반에는 그 엑스트라 모드를 클리어하면 나오는 그 엔딩곡이 있어요. 그 엔딩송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많이 못 들어보셨을 테니까 그 엑스트라 모드의 엔딩이랑 엔딩송도 준비를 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거기까지 좀 감상을 좀 해주시고요. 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Dans un rêve, je peux te contempler, découvrir chaque expression de ton visage. Et t'entendre mais ne peux pas te toucher, comme si une cloison nous sépare. Et malgré mon bien trop grand désir, je ne pourrais pas supprimer cette cloison. Et je sais bien que mon cœur pourrait bien se fondre en même temps que la cloison de verre. Mais si nous brisions ce verre, nos cœurs alors se toucheraient. Aide-moi à le réduire à néant pour ne plus être ta prisonnière.